자, 오늘의 키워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에 대한 내용을 같이 정리할 거예요. 어, 선생님 여태까지 배웠었던 이차 함수는 y는 에이엑스제곱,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 y는 ax, a의 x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이것을 종합해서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플러스 q 이런 형태로 나와 있는 건데 이것을 굳이 풀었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자, 풀려 써진 이차 함수식이 있겠죠. 그렇게 풀어 쓴 이차 함수의 식을 조금 전 우리가 살펴봤었던, 어, 이야기했었던 y는 에이엑스제곱이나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이나 y는 ax, a의 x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플러스 q나 이런 형태로 전환시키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보다는 그 앞서 나와 있는 형태로 정리를 해둔다면 훨씬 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정보라고 한다면 꼭짓점의 좌표, 그 다음에 어, 축의 방정식. 물론 뭐 a 값인 이차 항의 계수에 따라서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이런 것들 또한 판단할 수 있겠죠. 자, 더 나아가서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에서 이러한 계수들의 부호 관계만 잘 살펴보아도 이 함수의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어떻게 그려지는 함수인지를 판단할 수 있답니다. 함수의 그래프인지를. 어떻게 할까요? 그 내용을 지금서부터 공부해 볼 겁니다. 자, 그럼 오늘 그 첫 번째 내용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먼저 이것의 이름을 먼저 달아주면 뭐 꼭 이름을 기억하거나 외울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전 시간까지 정리했었던 이차함수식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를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겁니다. y는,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플러스 q의 형태로 생겼을 때 여기에서 꼭짓점의 좌표라던가 꼭짓점의 좌표 p, q라던가 아니면 축의 방정식 x는 p라던가 그리고 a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에 대해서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하고 아래로 볼록하고 그 다음에 영보다 작게 되면 위로 볼록하다라고 하는 것까지 판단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a의 절대값에 의해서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지고 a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폭이 넓어진다라는 것까지 폭 관련 얘기까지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식을 보면서 살펴볼 수 있더랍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이 식을 전개시켜서 나타내면 상당히 복잡한 식이 나오는데 얘를, 얘를 굳이 그 복잡한 식으로 정리해둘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면서 비씨가 무엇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걸 거꾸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떻게 거꾸로 얘기할 거냐면 y는 a의 어, y는 에이엑스제곱 요거를 이렇게 좀 위에다 적을게요. y는 <clears throat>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q라, 아, 플러스 c라고 하는 것이, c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와 있다면 이 상태에서는 결국 조사한다고 해봐야 이차항의 계수인 a를 보면서 위로 볼록하냐 아래로 볼록하냐라는 정도까지만 판단이 가능하죠. 물론 지금 내용을 공부하게 되면 축의 방정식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지금 이런 형태로 나와 있는 것을 알 수도 있어요. 꼭짓점의 좌표도 찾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그 과정은 결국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 안에서 그런 것들이 찾아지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굳이 이렇게 만들어서 더 어렵게 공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느 방향으로 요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냈을 때 다음과 같이 꼭짓점이나 축의 방정식이나 볼록한 형태뿐만 아니라 또 폭뿐만 아니라 이러한 꼭짓점과 축의 방정식을 찾을 수 있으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요런 이, 이 녀석을 일반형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어요. 구분하라고. 일반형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생긴 일반형을 외우지 말라 그러면 또 막 그게 잘 기억이 돼 또. 일반형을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 얘를 표준형이라고 이름 적을게요. 표준형으로 바꿔보는 연습을 하면서 그래프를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고 그래프에 대한 정보를 어, 이차함수에 대한 정보를 또 쉽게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지금서부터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또 하나 더, 얘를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꿔가는데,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가는데 사용되는 방식이 우리가 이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 찾았을 때 있죠? 뭐를 이용해서 찾았죠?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이를 일반화 시켜 놓은 것이 근의 공식이라고 했어요. 완전제곱식을 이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배우면서 완전제곱식 배웠죠. 그 전에는, 훨씬 전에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완전제곱식으로 완전제곱식을 전개해서 나타내는 모양을 살펴보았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 차례에 걸쳐서 우리가 살펴본 이러한 완전제곱식은 이차 함수식의 일반형을 다음과 같이 표준형으로 만드는데도 사용이 된다랍니다. 그러니까 완전제곱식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 학교에서 교과 과정상으로 공부를 하는 순간, 지금 이 순간이 아직 완전제곱식에 대한 근의 공식이라던가 아니면 인수분해라던가 아니면 지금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도 혹시 삼 학년 과정을 듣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막 완전제곱식을 배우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고 한다면, 아, 내가 하고 있는 지금의 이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이 이 차 함수에까지도 영향을 미치는구나. 그러니까 잘 공부해둬야 되겠다 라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자, 어쩌면 미래가 될지도 모르는 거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미래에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이 이차 함수의 일반형을 다음과 같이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표준형으로 정리해 나가니까 완전제곱식에 대한 이해 꼼꼼하고 정확하게 지금 어느 순간에 배우고 있던지 간에 혹시라도 완전제곱식을 배워야 되거나 아니면 배우고 있는 중이라면 정확하게 제대로 더 잘 알아두도록 합니다. 선생님 말 명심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내용을 어떻게 해서 표준형으로 바꿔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Y는 일단 이차항의 계수인 a로 묶어냅니다. 뭐까지? x항이 들어가 있는 것까지. 그래서 y는 a, x제곱이 될 거고요. a로 묶어냈기 때문에 a분의 bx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c는 a로 굳이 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x에 관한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완전제곱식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 가로 안에 있는 요식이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얼마만큼의 상수항이 더해지면 되겠습니까? 자, 이거 연습했죠? 일 차 항의 계수를 이로 나눠 놓은 상태, 즉 이에이분의 b를 제곱해서 여기에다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에이분의 b를 제곱했으니까 사에이제곱분의 b제곱, 이에이분의 b의 전체 제곱을 풀어서 다음과 적은 거예요. 왜 풀어서 적었냐면 더해지는 식이 이 식이니까. 그러면 더한 항이 요거라고 한다면 실제로 전체 식에서는 얼마가 더해진 걸까? 다시 한번 잠깐 전개시켜서 살펴보면 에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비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c는 여기에 있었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a를 싹 분배시켜서 정리하니까 사에이분의 b제곱이 가로 안에서 더해진 것이더라. 가로 안에서는 사에이제곱분의 b제곱이 더해진 것이지만 실제로는 a를 전개시켜서 살펴보았더니 얼마가 더해진 셈이더라? 사에이분의 b제곱. 왜냐하면 a하고 a제곱 중 하나가 약분되면서 전체적으로는 사에이분의 b제곱이 더해진 것이더라. 내 맘대로 사에이분의 b제곱을 더한 것이니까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을 빼준다면 원래 식과 바뀜이 없겠죠. 아, 진짜요? 선생님, 여기에는 사에이제곱분의 b제곱인데 아직도 그 부분이 의문스럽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a를 분배시켜서 전개하여 정리해보면 사에이분의 b제곱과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이, b제곱이 사라지면서 네, 원래 식과 같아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가로 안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 y는 식을 정리해보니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전체 제곱이죠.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요 식이. 그 다음에 밖에 나와 있는 건 플러스 사 에이로 통분하면 사 에이분의 분모에 사 에이가 바로 생겼다면 통분했을 때 분자에도 사 에이가 곱해지면서 사 에이씨 마이너스 비제곱. 와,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은데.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 차 방정식 하면서 많이 봤었던 거죠. 자, 비슷한 형태로 써있지만 부호가 반대로 적혀 있으니까 그것에 주의하도록 하고, 아무튼 지금 이것을 이 차 방정식과 연관시키기보다는 이 차 함수 쪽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비로소 표준형이 만들어진 거예요. 짜잔, 이렇게. 자, 이때 우리 제자들이 하는 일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일은 얘를 표준형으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져 마치 근의 공식을 외우겠다라는 의지를 여기에다가 표현, 피력하는 것처럼 이걸 그대로 외우려고 해요. x는 a, y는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에이분의 사에이씨 마이너스 b제곱. 아, 그러면 이제 시험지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막 외우려고 했어. 그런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근의 공식 외웠던 거랑 막 헷갈려. 잠깐만, 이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던가? 사에이씨 마이너스 b제곱이었나? 아니면 그것도 이제 잘 극복해서 이것도 외웠어. 잠깐만. 이거 절대로 외워서 푸는 거 아니에요. 굳이 외우겠다고 한다면 꼭지점의 x좌표 정도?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일반형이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일반형을 보자마자 보자마자 꼭짓점을 외워버리겠다. 그럼 꼭짓점을 굳이 쓰자고 한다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뭐라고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컴마 y좌표는 사에이분의 사에이씨 마이너스 비제곱. 가뜩이나 외워야 할 것도 많아 죽겠는데 이것까지 외우려고요? 굳이 굳이 외우겠다고 한다면 꼭지점의 x좌표 정도는 외워둬도 쉽게 기억할 수 있으니까 이건 기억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얘까지 기억할 필요 없어요. 선생님 불안한데요? 이거 굳이 기억하지 않아도 되나요? 않아도 돼. 왜 안 해도 되는지 지금서부터 설명할 거니까. 일단 축의 방정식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축의 방정식은 x는 꼭지점 x좌표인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꼭지점의 x좌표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표준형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아, 이 차 함수, 함수식이 일반형이 표준형으로 정리가 되는 순간 우리는 꼭지점의 x좌표 그뿐만 아니라 축의 방정식까지 쉽게 찾아낼 수 있겠더라. 그런데 선생님은 외우지 말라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만나게 될 식들은 일반적인 어떤 이 차 함수식을 보여주면서 이것을 표준형 형태로 정리하여 꼭지점이나 아니면 그렇지 축의 방정식들을 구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추적해 나간답니다. 이런 거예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자, 이렇게 나왔어요. 얘를 보고 이러한 이차함수식의 꼭짓점을 찾아라 라고 하는 문제가 만약에 나왔다고 한다면, 아니면 이런 것을 어떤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반드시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것을 여러분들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고쳐나갈 수 있기만 하면 돼요. 무슨 얘기니? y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오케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밖에다 플러스 삼, 여기다 플러스 삼 이렇게 딱 적어요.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이 안에다 얼마 더 더해야 돼? 여기 안에다 얼마 더 더해야 돼? 옳지? 플러스 일. 가로 안에서 일 더했는데 그것이 실제적으로도 일 더한 거랑 똑같죠? 왜냐면 a의 계수가 이, 어, 이 엑스 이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얼마? 일을 그대로 빼주면 됩니다. 그럼 이 식을 정리해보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꼭지점의 좌표 찾아라 일 콤마 이. 이, 이 이차함수의 x, 어, 축의 방정식은 x는 일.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찾아가는지를 일반적인 내용을 표시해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다음과 같은 식으로 정리해서 풀었을 뿐이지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곧이곧대로 외우려고 하지 말아요. 왜 자꾸 외우지 말라고 하냐면 이렇게 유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게 이 내용에 대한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제자들이 접근하게 될 때, 아, 일반적인 형태가 나오게 되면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나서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할 수 있고 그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한 것을 가지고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풀어갈 수 있겠구나. 근데 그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은 뭘 이용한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죠. 그래서 내가 배웠었던 완전 제곱식을 이 문제 상황에 적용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여러 단원을 거쳐서 어, 적용했었던 완전 제곱식이 다시 한번 더 복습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내가 배웠었던 개념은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는 개념인데 여러 가지 단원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내가 공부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작업 기억 공간을 훨씬 더 원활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여러분들 책상에 이렇게 있어. 책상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것도 갖다 놓고 저것도 갖다 놓고 또 뭐도 갖다 놓고 뭐도 갖다 놓고 갖다 놨어. 근데 거기에다가 새로운 작업을 해야 돼. 공간이 많아요, 좁아요? 좁죠. 외운다는 건 쓸데없는 곳에다가 자꾸 외워야 될 것들을 세워놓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만 딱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정확히 알고 있다면 그것을 문제 상황에 바르게 적용시키면 훨씬 더 원활하게 공간들을 사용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선생님 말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옳지. 자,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정리된 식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선생님 거기 보니까 어, 지금 나와 있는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어, y축과 만나는 교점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y축과 만나는 교점 결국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일 차 함수의 그래프가 됐건, 즉 y절편을 얘기하죠. y축과 만나는 점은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됐건, 어떤 그래프는 때에 따라서 x축 같은 경우에는 두 번 내지 한 번 또는 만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 그다음에 y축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만나고 지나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y축과 만나는 건다고 하는 것은 늘 그 x점의 좌표가 무엇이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일반적인 식에다가도 영을 갖다 집어넣으면 y축과 만나는 점은 영, 씨가 되는구나 대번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그 y축을 끊고 지나간다라고 하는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안다면 y축과의 교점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말은 금방 풀 수 있는 거죠. x 대신에 영을 넣으면 되니까. 그런 식은 굳이 표준형으로 만들 필요도 있어 없어? 표준형으로 만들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형을 통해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표준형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정보도 있고, 아 그렇게 해서 내가 필요에 따라서 표준형으로 정리를 한다거나 또는 일반형으로 풀어서 정리해야 된다거나, 이거는 그 문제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 주의해서 문제 속에서 접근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지 꼭짓점 찾았죠? 볼록한 형태 찾았죠? 그 다음에 y축 어느 축을 끊고 지나가는지 확인했죠? 그러면 이 그래프의 대략적인 형태를 쉽게 그려낼 수도 있답니다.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딱 나와 있는데 꼭짓점의 좌표가 일 사분면에 있는 어떤 점이에요. 그런데 얘가 아래로 볼록하대. 아래로 볼록한데 y축이 있고 x축이 있는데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하대. 미안, 미안. 위로 볼록하대. 그럼 위로 볼록한 것 중에 이렇게 볼록한 건지 아니면 이렇게 볼록한 건지 그 판단은 어떻게 한다? 바로 y축을 끊고 지나가는 점이 어디 있느냐. 그거 살펴보면 그래프의 대략적인 형태로 표준형을 만들어 놓고 y축을 끊고 지나가는 점만 생각해 본다면 쉽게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요거 바로 다음 개념으로 이어지는 게 그 에이비씨의 부호를 가지고 그래프의 대략적 형태를 살펴보는 것이나 그래프의 형태를 보고 여기에 나와 있는 에이비씨의 부호 관계가 어떻게 되는 것이나 이런 내용들이 다음 개념으로 바로 등장을 하니까 그 개념 공부할 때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내용은 여러분들 교재 다음 페이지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씨에서 에이비씨의 부호에 대한 얘기합니다. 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요 식을 놓고 이야기를 하죠. 요 식에서 제일 첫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거 A의 부호예요. A의 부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A가 영보다 크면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생겼다고? 옳지. 아래로 볼록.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작았다 그런다면 위로 볼록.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요거는 앞에서 이차항의 계수에 대한 내용으로 이미 첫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로 B의 부호나 C의 부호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선생님이 C의 부호서부터 먼저 세 번째 C의 부호. 왜냐면 요 설명을 조금 길게 해야 되니까. C의 부호는 일반형 형태에서 x 대신에 영 들어갔을 때 나오는 y값이 c 아닙니까? 그래서 c의 부호는 y축과의 교점이에요. y축과의 교점, y좌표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c가 영보다 크면 얘는 양수, 즉 영, 양수에서 y축과의 교점이 생기고 c가 영보다 작으면 영, 마이너스가 되면서 y축과의 교점이 음수가 되는 거죠. c의 부호는 그걸 결정해요. 그런데 이제 b의 부호입니다. b의 부호를 이야기할 때 선생님이 앞서서 일반형 형태를 보고 표준형으로 정리할 때 굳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을 외우지 말고 굳이 기억하겠다고 한다면 꼭짓점의 x좌표 찾는 축의 방정식 b의 부호를 얘기하기 위해서 b의 부호를 얘기하기 위해서 꼭짓점의 x좌표에 해당하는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꼭짓점의 x좌표 정도는 기억을 해보자 그랬어요. 꼭짓점의 x좌표가 결정되는 게 뭐냐면, 자 봐요. 이렇게 좌표 평면을 그려놓고 y축과 x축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축의 방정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얘가 음수면 축의 방정식이 이쪽에 가서 만들어지겠죠? 맞아요? 그러면서 얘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 포물선이 그려질 겁니다. 이에이분의 b가 되고, 다음 여기 오른쪽에 가서 있다면 양수 쪽에서 양수 쪽에서 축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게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축의 방정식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잘 봅니다. 아래로 볼록한 경우를 예로 들게요. 뭐라고요? 아래로 볼록한 경우. 아래로 볼록한 경우를 예로 들자면 아래로 볼록한 경우, 자 이렇게 해서 a가 영보다 큰 거예요. 즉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a가 영보다 크니까 밑에 있는 분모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 다음에 b 값의 수가 어떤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 이 전체가 어디야? 영보다 큰 이쪽에 가서 결정됐어요. 양수 쪽에 가서 축이 결정이 됐어. 그러면 b의 부호가 뭐가 돼야 돼? a의 부호하고는 반대 부호인 마이너스가 되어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되면서 양수가 되겠죠. 즉 a와 b의 부호가 어떻게 되어야? 달라야 달라야 요렇게 만들어지더라. 위로 볼록한 경우는 어떤데요? 위로 볼록한 경우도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에서 마이너스 이에이가 음수고 그 다음에 b가 어떻게 되어야? b가 플러스가 되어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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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죠. 그래서 영보다 커지게 되겠죠. 결국 축의 방정식이 양수 쪽에 가서 결정이 되려면 a가 영보다 크건 작건 간에 a와 b의 부호는 어떻게 돼야 되겠다? 달라야 되겠더라 그 얘기예요. 뭐라고? a와 b의 부호가 달라야 이에이분의 b가 음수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의 음수가 돼야 양수가 될 테니까 바로 축의 방정식이 양수 쪽에 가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a와 b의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된다? 달라야 된다. 반대로 아래로 볼록한 경우 한번 예로 들어보면 자 이렇게 음수 쪽으로 가서 결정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하는 요것이 음수인 영이 영보다 작으려면 A가 양수죠, 지금? 그럼 B가 어떻게 돼야 돼? 양수가 돼야 양수분의 양수 되는데 거기에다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전체가 영보다 작은 경우가 되죠. 맞아? 위로 볼록한 경우도 마찬가지지. 위로 볼록했다고 한다면 얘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a가 어떻다고요? a가 음수야. 그러면 얘가 음수가 돼야 음수분의 음수, 그래서 양수 되면 마이너스 붙어서 음수 쪽으로 이렇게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건 뭘 기억하냐면요. 다음 내용을 기억하면 좋. 바로 쉽게 좀 기억하라고, A와 B의 부호가 같으면 음수 쪽에서, A와 B의 부호가 다르면 양수 쪽에서 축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 다시 한번, A와 B의 부호가 같으면 양수 쪽에서, A와 B의 부호가 다르면 음수 쪽에서 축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좌표 평면을 사이에 두고 같으면 양수 쪽에서, 다르, 아, 음수 쪽에서, 다르면 양수 쪽에서 축의 방정식이 만들어지더라. 같다. 어렵냐? 같다. A와 B의 부호가 같으면 음수 쪽에 축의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A와 B의 부호가 다르면 양수 쪽에서 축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 같다. Y축을 기준에 두고 같다. 기억합시다. 자, 봐요. B의 부호는, B의 부호는 축의 방정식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포물선의 축이, 포물선의 축이 Y축 왼쪽에 있으면, 즉, 어, 요거는 이렇게 얘기하죠. A와 부호가 같다. 그러면 축의 방정식이, 축이 어디에 가서 결정? 축은 영보다 작고요. 축의 방정식에서 x값이, 꼭지점 x좌표 값이 영보다 작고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 A와 A의 부호가 B의 부호가 A의 부호와 다르다 라고 하면 축의 방정식은 어디에 가서 결정된다? 영보다 큰 쪽에 가서 축이 결정되더라. 그 얘기. 요 두 가지 내용으로 기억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A의 부호는 볼록한 정도 그래프의 폭을 결정짓고 A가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지고 절대값이 작을수록 폭이 넓어집니다. B의 부호는, B의 부호는 A의 부호와 더불어서 판단할 수 있는데 그 축의 방정식이 음수 쪽에 있으면 A와 B의 부호가 같다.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이 양수 쪽에 있으면 A와 B의 부호는 다르다. 그래서 Y축을 기준으로 같다, 같다, 다르다, 같다, 다르다, 같다, 다르다. A와 B의 부호가 같다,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 벌써 수업 들으면서 선생님 울렁거려요. 그만 반복해주세요. 막 이런 친구들이 막 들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자주 헷갈리니까 강조하는 겁니다. C의 부호는요, 세상 간단하게 찾을 수 있죠. X 대신에 영 넣어보면 되는 거니까. 됐나요? Y축과의 교점 찾을 때 이렇게 찾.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우리 문제풀이 가능하죠? 같이 한번 문제 살펴보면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